씨알에스 선수도 킥스의 라이트, 유야 그리고 벤저리델까지 연속으로 잡아내면서 all kill을 가져갔었던 어, all killer에 합류가 되어 있는 노바의 King of the 에이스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광부와 해골로 일단 가볍게 교환해주는 모습이고,
기본적으로는 다시 한번 로얄 자이언트를 사용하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데요.
네. 네, 로얄 자이언트 승률 좋았거든요, 씨알에스 선수. 이번에도 다시 한번 케이케이 선수는 벌룬 덱 같죠? 얼음 골렘을 활용하고 스펠 두 개. 얘는 벌룬이 살짝 예측이 되고요.
계속해서 elixir를 던지고 있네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해주는데, 아, 일렉법, 어, 이제 일렉법사 버전이면은 또 벌룬 그 평캔에 좀 취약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또 눈덩이 통나무로 또 어떻게 스펠 데미지와 함께 캔슬을 시켜주느냐가 관건일 수 있겠습니다.
일렙법사. 어, 그쵸, 그쵸, 그쵸. 일단 데미지 미리 누적시켜 놓을 겸 패순환도 해주고 있는 케이케이 선수고요.
서로 순환인데도 또 이렇게 아껴주는 모습은 또 역공 당하면은 그만큼 두 쪽 다 무서운 덱이거든요.
에이, 뭐 만만치 않다라는 걸 서로가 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네, 타워 깔아주면 당연하게도 로저 뒤에서 세팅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걸어가다가 또 깨지거든요.
그래도 다시 한번 순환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케이 선수도.
워낙 워낙 저거예요.
해골이라.
워낙 그 라이트 해가지고 덱이
네, 이번에 광부로 일렉법사를 제-, 와, 통나무로 힐스피리 제거해주면서 중앙 싸움까지 가져갈 수 있거든요, 지금.
한 대 더. 예. 가운데만 이겨주면 머스킷도 걸어와요.
아, 통나무 타임이 너무 완벽했어요.
예, 엘릭서 빼야 되는데요.
아, 야, 낚시꾼까지.
자, 케이케이 선수도 역시 뭐 폼이 막 죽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낚시꾼을 빼주면서 광부로 이제 일렉법사까지 뺄 수 있는 장면이 나오면 또 벌룬 공격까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일렉법사를 우측에다 뽑아줬고요.
네.
머스킷과 같이 가는데 fireball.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팝을 넣어줄 수 있는 건 씨알에스 선수. 이번에는 또 같이 가는데, 네. 아, 사냥꾼까지 있거든요, 지금.
이러면 들어가는 게 이게 가능은 한가 모르겠네요.
지금 통나무가, 아, 아, 두 개면은 사실 캔슬이 두 번이라, 와, 지금 너무 잘 막아줬고요.
어휴, 일렙법사예요. 일렙법사 두기. 예. 요것도 뭐 일단 가다가 잡힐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어, 자폭 데미지라도 들어가게 되면은 아프긴 아픕니다.
네, 맞습니다.
씨알에스도 누적이 되면 아파요.
네, 이번에도 반대쪽 한번 공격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
반대 공략이요. 그렇죠. 뭐 한 방만 들어가면은 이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네, 일, 네, 일단은 힘싸움 선택했고요.
사냥꾼이 빠졌습니다.
머스킷 두 개까지 바라보나요? 아, 하나를 주고.
일렙법사 하나 뒤쪽 어그로 끌어주고 마법 없이 하나 더.
네, 근데 힐도 받고 머스킷병도 끌려가서 지금 유닛이 어마어마한 모습이거든요, 지금.
예. 아니 이거 지금 로얄 자이언트가 둘이에요.
네, 지금 짤스펠 계속해서 써줘야 돼요, 지금 케이케이 선수.
예.
아니 이거 아 사냥 아우 어우
어, 아, 미는데 성공했지만 한 대.
천육백구십오 머스킷이 열일합니다. 아 낚시꾼이 둘이에요.
와, 통나무.
이게 무슨 뭐 낚시장이에요? 뭐예요 이거?
<laughs> 아, 그래서 끌어올 때마다 머스킷병 또 속속 뽑아주고 있고요.
낚시터예요? 한 대 맞겠는데요.
아, 또 유닛 하나하나 살아가는 게 또 이렇게 아, 체력 하나하나가 또 큽니다.
이것도 맞아요. 다시 한번 뒤쪽 세팅입니다. 나도 뒤쪽. 근데 이렇게만 주고받으면 씨알에스가 이깁니다.
네, 힘싸움, 탱커 싸움에서 아무래도 로자가 좀 세기 때문에 일 로자는 사실 탱커예요. 이 로자가 진짜 공격이기 때문에 또 낚시 싸움에서 또 얼마나 잘 머스킷병을 지켜주느냐도 중요하죠.
그렇죠.
여기.
이게 근데 낚시꾼이 있어서 어?
네, 이제 반대로 하는데 사냥꾼 아까 뽑았거든요, 지금.
자,
어찌 보면은 공중카드 두 개 뽑아서 지금 너무 늦었어요. 지금 벌 한 대 썼고,
밀어내면서 천사백에서 어쨌든 어느 정도 수비는 또 됐습니다.
네, 오른쪽까지 효율적으로 막아주는 유효타 들어갔습니다.
꽝. 그렇죠? 오히려 왼쪽에 천이백까지 체력을 떨어뜨려 놓으면서 케이케이가 좀 웃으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와. 네, 네, 똑, 똑같이 힘싸움을 하지 않고 이번에 달라졌다라는 거 보여줘가지고 공중카드 아껴줘야 돼요, 씨알에스 선수.
머스킷 우측. 네. 다시 한번 왼쪽이에요.
이번에 사냥꾼 있는데 눈덩이나 통나무를 와, 여기서 요격을 성공하면서 아, 여기 이번엔 공격 잘 막아야 돼요, 케이케이 선수.
그, 그건 그거고. 네. 자, 일단은 자폭 데미지 받진 않았습니다.
와, 두 개가 한꺼번에
이거거든요. 이게 순환이 돌면서 다음 것까지 바로 쓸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슬로우까지 걸어주면서 머스킷을 엄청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건물을 지을 수 있네요.
벌써 와, 여기서 통나무도 돌거든요.
예.
통나무 돌면서 이제 아, 순식간에 잡아버리는, 야, 케이케이 선수
아우. 케이케이 기가 막힙니다. 밀어내면서 추가 데미지
이거 하는데 이제 파보, fireball은 또 씨알에스 선수 손에 들려있거든요.
천 대 천이백. 말씀해주신 대로 fireball 한 번만 잘 쓰게 되면 경기를 결국에는 잡아낼 수 있는 건 씨알에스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밀고 나서 이제 어 통나무는 이쪽에 썼는데 힐을 받고 힐을 받고 눈까지 와, 케이
천육십팔! 아! 천육십팔! 육십팔! 이걸 막아내요! 케이케이! 케이케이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저기 갑니다. 와, 케이케이 선수 돌아왔어요. 케이케이 선수.
우!
와, 강해져서 돌아왔다. 케이케이 선수 지금 와, 진짜 실력이 머리색만큼 변, 변한 것 같아요 지금.
와. 와, 이거는 아까 전에 왼쪽을 그 찌를렀었던 그 한 번의 판단 이후에 아, 수비가 특히 순환을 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를 지어주는 그 센스.
네.